꿈에서 나체였나요? 나체로 길을 걷는 꿈은 자신감 부족, 수치심 또는 자신의 비밀이나 약점이 드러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반영해요. 다른 사람이 나체인 꿈은 타인의 진실된 모습이나 숨겨진 의도를 보고 싶어하는 욕망을 상징할 수 있어요. 나체를 숨기려고 애쓰는 꿈은 자신의 약점이나 비밀이 노출될까봐 두려워하는 상태를 반영해요. 반면 나체인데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꿈은 자신이 느끼는 불안이 과장되었음을 암시하거나 타인의 시선을 덜 신경 쓰고 싶어하는 바람을 반영해요. 나체로 학교나 직장에 있는 꿈은 실수에 대한 두려움, 자신이 충분히 준비되지 않았다는 불안감이 반영된 것일 수 있어요. 연인과 함께 나체인 꿈은 친밀함, 신뢰 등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불편함을 느꼈다면 불안감을 반영할 수도 있어요. 공공장소에서 나체인 꿈은 타인에게 판단받는 것에 대한 두려움 또는 자신의 사회적 지위에 대한 불안감을 나타내요.